여러분, 진짜 죄송해요. 나 진짜 너무 궁금한 게 있어서 다시 켰어요. 이거 뭐예요? 이거 뭐지? 아니, 여기 과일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 물어보려고 잠깐 켰는데요. 이거 뭐예요? 이게 뭔지 아시는 분 대답 한 번만 해주세요. 그럼 보내드릴게요. <laughs> 이거 뭔지 아시는 분? 아, 진짜 사실 어제부터 너무 궁금했는데 이거를 궁금하다고 이게 직접 지금 물어보지 않으면 아무도 대답을 안 해줄 것 같아서요. 용과? 용과가 이 색깔이에요? 용과 원래 핑크색 아니에요? 이거 진짜 용과예요? 이게 뭔지만 아시는 분? 용과? 이런 색깔 용과도 있어요? 파인애플 용과? 여러분도 잘 모르시나요? 그러면 얘는, 얘는 뭐예요? 파타야? 이게 뭐예요? 구아바? 이게 구아바예요? 구아바가 이렇게 생겼어요? 오렌지는 아니에요. 이게 뭔지만 대답해 주세요. 이거 진짜 여기 과일 있는데 제가 너무 궁금해가지고 그때 물어볼 사람이 없어가지고. 아, 요건 진짜 용과예요? Sweet granadilla? 요거? 구아바? 이거 구아바 아니래요. It's not guava래요. 그 뭐 sweet granidilla라고요? <laughs> 너무 신기한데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몰라서 맛을 안 봤습니다. 용과가 황색종으로 나오는 게 있어요. 오, 오, 저는 그동안 그 빨간색, 핑크, 핫핑크색 용과밖에 못 봐서 용과처럼 생겼는데 이게 뭐 내가 모르는 다른 종, 품종이 있나 했어요. 그냥 passion fruit예요? 노란색 용과도 있어요? 오, 그러면 얘는 오케이, 통과. 용과. 그러면 얘, 얘 하시는 분 <laughs> 알려주시면 여러분 보내드릴게요. 이 저한테만 좀 알려주세요. 그라나딜라. 오, 그라나딜라! 그라나딜라? 처음 들어보는 거네? 그라나딜라? 어떻게 먹는 거지? 딱딱해요. 딱딱해. 그라나딜라? 오, 노란색은 용과예요. 이제 알았어요. 예. 용과라는 건 이제 그만 알려주셔도 되고, 알겠, 알았어요. 용과는 알겠고, 예. 그라나딜라. 반으로 쪼개서 숟가락으로. 오케이, 오케이. 트리 장식품 누구예요? 이거, 예. 이거 그거예요. 먹는 거예요. 과일이에요. 음, open and eat. 오케이. 알겠어요. 오, 그렇구나. 오, 안에는 크림같이 부드러워. 오, 키아노 멜론이래요. 처음 거? 키아노 멜론은 또 뭐야? 이건 용과. 그라나딜라. <laughs> 오케이, 알겠습니다. 일단 그러면 내일 네, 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저거 까보고 싶어? 까보고 싶어? 어, 여기 있던 그게 나이프가 없어졌어요. 일단은 네, 싱가포르 떠나기 전에 한번 제가 얘를 열어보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고마워요. 제 궁금증 해결 보내드리겠습니다. 고마워요 여러분. Good night. 뿅.